AI 사칭 금융사기의 공범 범위는 어디까지인가요? AI 사칭 금융사기 사건에서 공범의 범위는 단순히 범행을 직접 실행한 사람뿐 아니라 범죄 실행을 돕거나 범행 과정에서 일정한 역할을 분담한 자까지 포함됩니다. 예를 들어 범죄 조직에서 피해자와 직접 연락을 담당한 사람, 범죄 자금을 수취 인출해 전달한 인출책, 자금 세탁을 위해 계좌를 제공한 대포통장 명의자, 서버나 프로그램을 운영 관리한 기술 지원자 등도 형법상 공동정범이나 방조범으로 처벌될 수 있습니다. 또한 범죄 사실을 알고도 조직 운영에 협조하거나 수익을 분배받은 경우 역시 공범으로 인정될 수 있으며 그 기여도에 따라 형량이 달라집니다. 실무에서는 피의자가 단순 심부름을 했다고 주장하더라도 범행의 구조와 인식 정도에 따라 공범 판단이 내려지므로 초기 진술에서 자신의 역할을 어떻게 설명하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수사기관은 전체 자금 흐름과 역할 분담 체계를 분석해 공범 관계를 규명하고 법원은 범죄의 조직적 성격과 사회적 파급력을 고려해 엄격히 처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불필요하게 공범으로 얽히지 않기 위해서는 진술 준비와 법률적 방어 전략이 필수적입니다.